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총홍총입니다.
아, 예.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소개하신 대로 홍총홍총 시간이죠.
예.
뭐 홍 편집장님이 총기 이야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이야기들도 해주시는데 이번 시간도 역시 총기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네.
총기가 넘칩니다, 이번 시간도.
그렇습니다. 미군이 그동안에 2017년 이전까지 86년부터 제식화였던 총이 이제 베레타
베레타. 네.
그렇죠.
92F, 이제 제식명 자체는 M9.
M9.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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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나도 이제 유명하잖아요. 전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문방구 가면은 베레타 총 이렇게 에어건.
그렇죠. 왠지 그거 하나 들고 성냥을 물고 있어야지 멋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사실 뭐 그 베레타는 이제 미군의 제식 총기보다는 대부분 우리 또래는 홍콩 영화에서 이제
하나 더 들고 기왕이면
그쵸.
윤발이 형이 이제 들고
형님의 총.
예.
예.
다니면서 쐈던 무한 탄창과 저격총보다 훨씬 더 뛰어난 명중률 자랑했죠.
영웅 본색.
물론 세대에 따라서는 뭔 소리 하는 게 하시는 분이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콜트지 막 이러시는 분도 계시지만, 네.
있겠지만은, 예. 예.
글록이지 뭐 이런 분도 있고.
예.
그 뭐 세대에 따라서 다릅니다만은 어찌됐든 이제 미군이 오랫동안 제식 오래라고 볼 수 있죠. 예.
오래죠. 85년부터 썼으니까.
예, 예. 그래서 계속 그거에 대한 뭐 업글 정도 가지 않을까 했는데 차기 권총 사업을 벌이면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예상과 달리 그래서 한번 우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죠. 네.
있죠.
이번에는 이제 홍총홍총 시간에 아주 제대로 한번 쭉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바로 그 총은?
이번 바로 시그사워의 M17과 M18입니다.
글록이 아니었나요?
글록이 아니었습니다.
뭐라고 하시는 분 아직도 있죠. 네.
아, 예.
예, 있죠.
그쵸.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부를 때는 식사우라고 했는데 막.
미국
아, 식사.
예.
애들한테는 식사, 식사 그래요. 식사. <laughs> 되게 짧게 부르잖아요.
아, 그죠.
예.
네.
예.
아, 카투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 제대로 된 원어 발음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아니요.
는
그때는 안 썼죠, 그거를.
그걸 안 썼나?
그때는 안 썼죠.
<laughs>
30, 거의 20. 아니, 얘기 안 할래요. <laughs>
<laughs> 나이 나오니까.
참고로 지난 세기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나 얘기 안 할래.
예.
아, 추정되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난 세기예요, 그냥.
예.
예, 돌직구 지난 세기입니다. 예. 하여간에 이 시그사워의 M17과 M18 왜 둘이냐면은, 그러니까 일단 베이스는 M17이고 좀 짧은 총이 필요하다 싶은 양반들은 그보다 약간 짧은 M18을 줍니다.
음.
그렇게 해서 둘로 나눠진 거고요. 하여간에 대부분의 일선 부대는 M17이 가겠죠.
그러겠죠. 네. 이 총에 그러면 이제 선정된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99%가 다들 글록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솔직히 후려치기지 뭐. <laughs> 이게 진짜 딱 어떻게 되냐면은 요구 조건은 당연히 다 충족을 시키죠.
아, 그죠. 네.
근데 사실 미군이 어떤 염두에 뒀던 건 글록이었다고들 다들 얘기를 해요.
그러겠죠. 네.
심지어 당시에 미 육군 참모총장도 정말 거의 대놓고 이렇게 이 정도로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 지금 이 권총 선정 시스템이 그지 같다. 지금 내가 그냥 그 예산을 받고 살 것 같으면은 총 파는 도매상에 전화해가지고 나 글록 몇 자로 살 건데 좀 깎아달라 그러면은 거기에 덤까지 얹어줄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는데 결국 글록을 사고 싶다는 얘기를 거의 은연중에 내비친 거거든요.
그죠. 그렇죠. 네.
그러네, 진짜.
그러나 글록은 그래 우리가 될 거야 그러고 좀 약간 좀 배짱을 튕겼는데 이 시그사워가 우리는 여기서 손해를 보더라도 물러설 수 없다.
음.
거의 그 각오로 거의 마진 0%에 가까운 수준까지 정말 후려쳤다는 소문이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글록의 등장으로 피해를 입었다고 끈 이제 업체 중에 하나가 시그사워.
아, 피해를 입었다고 봐야죠.
그죠.
거의 시그사워는 세계 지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글록한테 다 뺏긴 게 엄청 많으니까.
네. 그렇죠.
이게 민간 총기로 가면 굉장히 권총 부분이 어떤 중요 또 할 수도 있지만은 군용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화력이라기보다는 보조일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또 그 근접전이 필요한 그런 그 자원들한테 지급하는 그런 권총일 수 있는데 이게 또 획기적인 부분이 있죠.
예, 어떻게 보면 미군이 신형 권총을 굳이 그냥 베레타가 낡았으니까 베레타를 새로 만들어서 메꾸지. 어떻게 보면 K5도 좀 그런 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노후된 K5가 있어서 새 K5로 바꾼다. 그러지 않고 굳이 완전히 새로운 총을 도입했다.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네.
음.
이게 왜 무슨 계획이냐? 미군이 권총 지급 대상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군이.
어.
어떻게 됐냐?
음?
지금까지는 천하의 미군도 권총을 그냥 팍팍 주진 않아요. 뭐 중대장, 운이 좋으면 소대장, 뭐 부대 원사 그 정도, 그러니까 간부 및 권총이 인가된 일부 요원이지
네.
음.
막 아무한테나 팍팍 주는 물건은 아니었어요.
그 병사한테 갈 일은 없다라는 거죠? 거의.
없었죠.
예.
그런데 100% 아니더라도 지급 대상이 대폭 확대가 됩니다.
어.
어떻게 되냐? 1, 2분대 세 자루가 가요.
네.
음.
분대장 주고, 그러니까 걔네는 부분대장이라고 할 만한 인원이 2명이니까 A팀장, B팀장 해가지고.
부분대장 주고 예.
요렇게 변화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 지난 시간 그 분대 <laughs> 비교할 때 일부러 화기 부분에서 권총 부분을 아예 뺀
네.
그렇죠.
건데
예.
예.
현재 말씀 주셨듯 굉장히 그 획기적인 변화고 우리로 보더라도 우리는 뭐 기갑병과 장교들 그런 분들 그런 쪽만 지급을 했었잖아요.
우리나라는 중대장도 권총 못 받는
중대장
그쵸.
경우가
네.
없죠.
많죠.
없어요. 네.
대대장이나 돼야지 권총을 받을까, 거의 그 레벨인데.
중대장 없죠. 예, 예. 이게 이제 그 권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지휘관의 어떤 그런 상징도
그렇죠.
상징으로 네, 네.
있고 여러 가지 측면의 그런 것인데 그럼 왜 분대원까지 이런 또 question mark가 들어가요?
그렇죠. 분대원 전원은 아니더라도 3명을 주는 이유가, 세 자루씩이나 권총을 주는 이유가 일단 실전 경험이에요.
물론 저는 아니죠.
음.
일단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 전장 자체가 시가지나 근접 전투가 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실내 수색을 해야 될 경우도 많았고.
그렇죠.
네.
한마디로 이런 상황에서는 부무장으로서 권총이 더 유리한 경우도 많고, 뭐 권총을 처음부터 쓰는 경우가 편리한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좁은 데 들어가면은 소총보다는 길이가 짧은 권총이 실내에서 좀 유용할 수도
그렇죠. 유리할 수도 있고요.
네, 네.
있다라는 예.
그리고 꼭 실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교정거리가 짧은 상황에서는 갑자기 내 총에 고장이 났거나 총알이 떨어졌다. 옛날같이 야전에서 몇백 미터씩 거리 두고 뭐 참호 놓고 이런 식으로 할 경우면은 그냥 탄창을 바꾸는 게 빠르겠죠.
네네.
그러나 적이 어디서 치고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일단 권총부터 뽑아들고 근접 대처를 하고 그다음에 여유가 생기면 중무장을 문제를 해결하는 게 낫지.
좀 더 크게 얘기하면 현재의 그 모든 전쟁이나 이제 그 다툼의 양상이 국가 대 국가의 전면전이 거의 사라지고 이제는 국지전이나 대테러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상대방이 뭐 이렇게 방탄복을 제대로 갖춘 그런 정규군이 아닌 경우가 많다 보니까 권총이 나름대로 유효한 거죠. 근접전에서.
아, 그리고 또 이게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실은 반대로 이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정규군과의 상대도 결국은 이 시가지나 어떤 근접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보병들이 싸울 경우는.
네.
거기에 또 다른 변수가 있어요. 지금 세계적인 추세가 드론이나 기타 뭐 로봇 이런 거를 보병들도 다룰 수밖에 없는 시대고 미군도 이제 보병 분대에 드론 정도는 인가가 될 확률이 높아졌어요.
음.
실제로 쓰는 경우도 많고. 근데 문제는 이런 장비들을 다루다 보면은 한 손밖에 못 쓸 경우가 많다는 거죠. 급할 경우에. 그러면은 근데 문제는 그런 걸 인가받아서 사용하는 게 대개 분대장 아니면 부분대장 이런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한 손 뭐 하고 있다가 갑자기 사생기면은 어쨌든 한 손만으로 반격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전장 환경과 이제 시스템이 바뀌면서 이제 권총이 일종의 일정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거에서 이제 모든 보병 분대나 이제 병사들이 가져야 될 이제 무기로 늘어났다는 의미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뭐 사실 미군도 이상적으로는 보병 전원한테 주고 싶지만 아무리 미군이라도 규모가 크니까 그건 좀 어렵고 그래도 그 분대 내에서 가장 짬밥도 있고 훈련도 많이 받은 분대장과 부분대장부터 주는 거예요.
뭐 그럴 수는 없으니까. 아,
지금 이상적 생각하기론 더 주고 싶은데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영국군 같은 경우 한 발 더 나가서 보병 실제로 전원한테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권총이.
거기가 뭐 인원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죠?
그렇죠.
네.
음.
사실 그리고 미국이 권총을 바꾼 것도 이런 어떤 움직임에 딱 기반이 된 게 시그사워 M17이 지금 베레타 M92보다 싸요.
음,
왜냐면 아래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팍팍 찍어내고 부품도 적고 그러니까 지급 대상이 늘어나면 당연히
그렇죠. 네.
네.
단가 줄어야죠.
거기다가 이제 이를 악물고 진짜 가격을 싸게 후려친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럼 시그사워 같은 경우는 그 스펙이 어떻게 돼요? 유효사거리라든지 아니면 탄창이라든지.
사실 스펙 자체로 보면 가볍다는 거 빼고는 기존의 베레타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유효사거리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뭐 스펙상 50m인데 그걸 누가 50m를 쏴요.
50m. 예.
그러니까 군용 권총, 뭐 돌격소총은 그나마 성능이 조금 높은 거에서는 그나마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고 그러지만 권총 같은 경우는 사실 어느 그 권총이든 성능에서 차이가 난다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면이
음. 네네.
사실 M17이 도입된 거는 성능이 좋다라는 어떤 스펙 제원표상의 어떤 그런 거보다 어떤 운용 개념의 진화에 따른 적응성이 훨씬 좋아졌다.
있죠.
이게 더 중요해요.
음.
그
가볍고.
권총이라는 무게 특성상 이제 소총이라든지 기관총은 각종 부가 장비를 통해서 이제 전투력이 사거리를 높인다든지 명중률을 높일 수 있다면 권총을 쓸 상황을 감안해 보면 사실은 그 어떤 권총에 달린 어떤 장비보다는 권총을 쓰는 사람을 훈련시키는 게 훨씬 더 이제 유용하거든요.
그쵸.
그런데 문제는 미군은 그 권총에도 부가 장비를 이용해 성능을 대폭 향상시킬 생각 이미 계획을 추진 중이에요.
그죠?
이미.
네.
아, 게임 같네.
어떻게 됐냐?
여기에
<laughs>
그렇죠.
레이저도 얘기도 나오더라고. 레이저.
어.
이미 시그사워 도입, 그 신형 권총을 도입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미국이 라이트 겸 레이저를 이미 제식화를 했어요. 그래서 지급이 시작됐습니다.
아이, 저도 이제 배그 같은 거 하면은 거기에 파츠 또 거기에다가 또 달더라고요.
예. 게다가
그러니까 이게 레이저가 지금 지급하는 거는 이제 그 유도용 지시용이 그런 개념이 더, 예, 표적 지시용인데 제가 얘기하는 레이저는 이제 미래의 레이저거든요.
표적 지시형이죠.
그러니까 권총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상과학에서 봤던 이제 레이저 총, 그러니까
예.
그건 아니고 아직.
아.
아직 아니지. <laughs> 아직 아닌데 이제 그 미래의 그런 것까지 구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조준경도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아마 일선 부대 지급이 곧 시작될 거예요. 조준경과 레이저 라이트 모듈, 심지어 소음기까지 염두에 두고 있어요, 지금.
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소총도 들고 권총도 들고 그럼 몸에 좀 지니고 다니는 게 좀 무겁지 않을까요?
그렇게 뭐 권총이 그러니까 굉장히 가벼워야겠죠.
그래서 무게를 줄인 거죠.
예, 가볍고
지금
예.
권총은 이제 차고 있는 거니까 조금
예.
좀 낫죠.
낫죠.
조금 나을까요?
그리고 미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본이 행군으로 장거리 이동하는 개념은 거의 없어요. 어디를 가든 일단 차를 타고 가고 헬기를 타고 가기 때문에 물론 그래도 뭐 탄약하고 이런 다 합치면 1kg 이상 무게 부담이 생기는 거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죠, 지금.
네네. 선택지가 많아지면 좋은 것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미군이 또 연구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몸에다가 다리나 팔에다가 부착해서 힘들이지 않고 걸을 수 있는 장비들도 이제 예, 외골격도 이제 같이
외골격. 과연 언제나 될까 그게.
그거는 지금 구현하기엔 너무 배터리가 무겁다라는 소리가 있어요.
아니 그리고 얘기가 나오는 게 예를 들어서 그런 물건이 나와가지고 기존에 들었던 짐을 마치 안 든 것 같이 느낄 수 있다.
<laughs>
그래 그럼 더 들어 라고 할 것 같아요,
그죠.
아니 근데
미군도.
네.
포병은 저 미군 그 병과정의 포병 특히 155mm 이상 포병은 있더라고요.
어, 차라리 포병에다가 예.
그게 이제 아예 그냥 나왔더라고요. 나와가지고 그렇게 들고 이렇게 실전 훈련을 하는 것들이 이제
예.
왜냐면 40kg 거의 되는
영상에서까지 보이니까.
그쵸?
예, 예.
포탄이니까 미치죠, 그냥 그거 손으로 들면.
예. 포병이 낫겠다 차라리 운영할 게.
포병이랑 그다음에 그 항공기 정비용 중에 이제 미사일 같은 거 운반할 때도 필요하죠.
그렇죠.
네.
음.
거기야 뭐 배터리를 들고 다닐 필요는
미사일.
네, 네.
없으니까.
네.
배터리가 있어도 상관없죠. 뭐 그냥 차 이제 운반용 차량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차고 다니면 되니까.
아니면 뭐 근처에서 전기 끌어 써도 되니까.
네, 네.
미사일을 차량을 통하는 게 낫죠.
예.
미사일은. 왜냐하면 들고 다니면 시간도 더
어.
아니, 그러니까 미사일을 부착할 때 그 힘이
그렇고.
사람이 힘을 쓸 일이 없는 건 아니니까.
되니까. 네. 네, 그렇죠.
자, 이 뭐 시그사우사는 이것 때문에 진짜 대박이 났어요.
대박이 났죠.
시그사우사의 그 P320인가 그거를 이제 그 베이스로
예.
군용으로 한 거죠.
해서 이제 M17이 나온 건데 M17, M18 뭐 우리로서는 어떻게 보면 부러울 수도 있는
예.
그쵸.
그렇죠.
그런 거기. 그런데 효용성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이 실전 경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실전 경험이 어느 군대건 실전 경험이 있는 군대와 없는 군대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그렇죠. 아마 미국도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에서 실내 수색을 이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다면 권총에
맞아요.
그렇습니다.
대한 필요성을 좀 못 느꼈을 거고.
실제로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 그 MOH 딴 사람들 얘기나 뭐 실전경 얘기 들어보면은 실내에서 싸우다가 그러니까 인가도 안 됐지만 어떻게든 억지로 권총을 어떻게 구해가지고 차고 다니다가 그거를 쏜 사람들 얘기 그렇게 많아요.
단지 뭐 권총이 간지나, 이런 표현 써도 되나?
음.
일단 그런 멋있는 그런 차원에서 뭐 여러 가지 품위 이런 차원에서 지급하는 게 전혀 아니고,
그럼요. 예.
권총으로 목숨 건진 얘기 굉장히 많더라고요, 진짜.
예, 예, 실전을 바탕으로 한 지급이었고, 그렇게 해서 천조국 미국도 결국은 이제 권총을 좀 더 확대해서 이젠 분대까지 들어간다는 그런
예.
그리고 그 군대 세정이지만 인간은 교육은 신병훈련소부터 일단 무조건
이야기를 소개시켜 주신 겁니다.
다 시키겠죠.
최소한의 기본 훈련을 시킨답니다.
권총 사격을 시키고, 예.
그렇죠. 예.
아유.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K5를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
예.
있네요. 네.
이것이 K5가 뭔가 대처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은 연출되지 않을까요?
일단 K5를 바꿔야 된다고, 그러니까 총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군 안팎에서 다, 아, 이거 바꾸자 라고들 하는데, 정작 바꿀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분들은 그걸 왜 바꿔? 라고 하는 수준이라 바뀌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 바꿔라, 예, 왜 바꿔라고 하기에는 지금 굉장히 그 어떤 극단적인 표현일 수도 있는데 그럴 정도로 관심이 없다는 거죠.
관심이 없어요, 권총에 대해서는.
결국은. 예, 홍편집장 얘기는 그럴 정도로 관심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K5는 어디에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어요?
뭐 국내죠, S&T 모티브.
S&T 모티브.
S&T 모티브인데 그것도 이제 생산량은 적고요. 그냥 기존에 그냥 생산해왔던 그 중고를 고장나면 수리하고 수리하는 정도고, 신규품은 거의 뭐, 예, 예.
아주 극소수죠. 진짜 노후된 거 폐기하면은 그거 대체할 수량 조금씩.
이게 우리 군은 아직까지 그거에 대한 중요성, 필요성 자체를 못 느끼는 것이 이제 그렇고, 저도 사실은 이제 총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관심이 덜한 부분 중에 하나가, 원래는 성능 차이랄까 이런 것이 뭐 상당하고 어떤 그런 스펙 변화가 많고 뭐 이랬으면 좋은데 그 차이는 적고 그냥 베리에이션만 무지 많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이 별로 없는 편에 속하는데, 총기 마니아들 입장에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도 지휘관들이 실전 경험이라는 건 무시 못하니까 그 부분을 적극 다른 분야는 또 실전 경험을 빨리빨리 캐치하면서 이 분야는 왜 생각을 안 하는지 싶은 생각도
네.
혹시 자기 말고 누가 딴 사람이 권총 차는 거 별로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있어요.
아, 농담입니다. 네,
아, 예.
<laughs>
농담이고 싶어요.
그
네.
예.
장총차는 있어도 권총차는 없었잖아요.
그죠. 네.
<laughs>
홍 편집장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우리나라에 권총을 도입해야 된다면 어떤 게 좀 적절할 것 같아요?
예. 뭐 제일 쉬운 거는 이미 국내 업체에서 글락을 카피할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그렇죠.
다산기공이 이미 글락의 부품 대부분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거의 글락 베이스로 이 베리에이션을 만들고 있고요.
네.
수출용으로. S&T 모티브도 뭐 만들려고 그러면 금방 만들 수 있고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 국내에서 개발하고 생산할 능력이 없는 게 아니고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예산만 나면 얼마든지 돼요.
그렇죠. 권총을 생산 못하는 나라가 어디
그렇죠.
그러니까요.
있겠습니까? 그리고 아니
많이 있죠. 네.
욕심 부리지 말고, 예.
사거리 그 뭐 100m도 안 되고 50m면 길다고 보는 그 권총 분야를 우리가 생산 못한다, 그건 아니고 결국은 관심과 그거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필요성 못 느끼는 거, 그게 그거죠.
그렇죠. 그냥 뭐 욕심 안 부리고 글락 같은 물건인데 모양만 좀 다른 걸로 해서 상관없어요. 어차피 특허 다 끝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S&T 모티브든 그다음 다산기공이든
다산이든.
예.
준비 이제 뭐 결심만 군에서 해준다면은 바로 생산에 들어갈 수 있는
예.
아, 요구 조건만 이상하게 안 내면 돼요.
것이
더
뭐
요구 조건 이상이 낼 수도 없습니다.
아, 그거를 무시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군이 총기 쪽에서 요구 조건 이상하게 내는 거는 정말
장전량
예.
우리 상상을 초월합니다.
장전량 30발 뭐 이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죠.
뭐
<laughs>
솔직히 돌격소총이나 그런 분야 이상이면 그런 얘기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총까지 그러면 이제 거의 망조죠.
예.
권총까지도 그러면.
예. 이제 홍 편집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뭔가 좀 아쉬워요. 우리나라도 뭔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 K5 자체가 지금 워낙 오래전부터 쓰던 거라 대체가 필요해요.
예.
사실 많이 노후화됐어요, 지금.
예.
저는 대체가 필요하다기보다는 차라리 K5라도 그걸 업그레이드된 거라도 뭐 양산을 해서 미군의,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니요. 그냥 바꿔야 됩니다. 그냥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군의 분대의 뭐 세 정이라면 우리는 뭐 분대 두 정이라도 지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특히 동부전선이 아닌 서부전선만이라도 그러면 해주는 것이 좋은 게 필연코 뭐 평양이든 개성이든 진격을 하게 되면 시가전 또는 방어 측면에서도 시가전 반드시
예.
아, 근데
예.
있거든요.
새로 만들 거면 K5보다 차라리 그 글락 카피를 만드는 게 더 싸요, 사실은.
뭐 개인들의 어떤 뭐 주장들이고 그런 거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여기에 인프라가 K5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고, 그러니까 뭐가 됐던 어찌 됐던 권총 부분도 신경 써줬으면
그쵸.
네.
하는 게 이제 결론인 거죠.
미군이 참 그런 건 좀 부럽네요, 많이.
또 사실 미군이 그런 경험을 얻은 건 진짜 몇만 명이 죽어나갔기 때문에 이제 얻어냈던 경험이고요.
뭐 피로 쓴 거죠.
그렇죠.
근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됐던 건 아직 우리나라의 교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국 전쟁에서 있었던 그 참호전과 기동전에서 이제 멀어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이고, 실전을 우리도 겪었으면은 거기에 대한 필요성을 느꼈을 텐데 그 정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실전 겪은 건 뭐 정글에서 그리고 산악전에서 밖에는 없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이것이 이유가 될 수는 없고요. 우리도 이런 그 밀덕에서 이런 목소리를 내면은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검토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이번 시간 또 홍총홍총 시간에 주제를 다뤄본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